어제 오늘 날씨가 매우 으스스하고 어수선했습니다. 이런 날은 어디에 나가지도 않고 그냥 꼼짝 않고 집에 누워 있고 싶죠. 그럼에도 주일 공예배로 돌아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제 자신도 환영해주고 싶습니다. <laughs> 오늘 본문에서 가장 많이 나타나는 표현이 무언 것 같아요. 가장 자주 등장하고 있는 표현이 있다면 돌아오다입니다. 돌아오다는 것은 이스라엘이 힘쓸 일임을 거듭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2절에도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그리고 마지막 8절에도 보면 너는 돌아와 다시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힘쓰실 일도 이스라엘로 하여금 자기 백성들이 돌아오게 돕는 일이십니다. 3절을 볼까요? 내가 너를 긍휼히 여기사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겠다. 그래서 너가 지금은 쫓겨났지만 너 조상들이 차지했던 땅으로 돌아오게 하겠다. 이스라엘은 돌아와야 하고 하나님은 그것을 도우시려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돌아오라는 말을 강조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떠날 것이 너무도 뻔하기 때문이죠. 지금까지 광야에서도 그랬던 것처럼 앞으로 약속의 땅에서도 그럴 것이 너무 분명하기 때문에 돌아오라, 돌아오라 하는 말씀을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좀 이상합니다. 왜 굳이 좋은 하나님, 그 하나님의 좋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왜 이스라엘은 굳이 그렇게 떠나려고 하는 것일까요? 답은 의외로 간단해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게 이 사람들에게는 좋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나쁜 게 반대로 이 사람들한테는 좋은 거예요. 집에 일찍 일찍 좀 들어와라. 나가서 들어올 줄 모르는 자녀한테 하는 말이죠. 혹은 야, 집에 좀 자주 자주 좀 들려라. 다른 지역에 이사간 자녀들에게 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그 집이 제일 자기한테 편하고 좋기 때문이에요. <laughs> 아, 이렇게 좋은데 왜 안 와? 이러는 거죠. 다른 데 갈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사실 자기에게 제일 편한 집을 만들어 놓은 거죠. <laughs> 그런데 그런 말을 듣는 사람은 어떻다는 겁니까? 그 집보다 더 편하고 더 좋은 곳이 다른 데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찍 안 들어오고 자주 안 들어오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자꾸 하나님을 떠나는 원인을 오늘 본문 1절, 2절에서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 너와 네 자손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 돌아오라. 지금 돌아오게 만드는 비밀이 뭡니까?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면 그때는 너 돌아올 수 있을 거야. 근데 이거를 반대로 뒤집으면 왜 떠났는지를 알 수가 있는 거죠. 이 일을 기억하지 못했기 때문에 떠난다는 것입니다. 핵심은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연결해서 중요한 것은 결국 무엇을 기억해야 하는가? 하나님께 돌아오려면 무엇, 이 일이라고 지칭한 게 과연 뭔가? 아주 친절하게도 1절 시작하면서 말해주고 있어요. 내가 너에게 지금까지 진술한 모든 복과 저주가 네게 임한다. 분명히 임한다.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겁니까? 기억해야 된다. 우리 지도를 본문 타이틀과 본문이 적혀있는 그 페이지의 지도를 보면 이스라엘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느보산이라는 곳에 있습니다. 그들은 이집트에서부터 출발했죠. 시내산을 거쳐 광야를 거쳐 지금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문턱 입구에 있습니다. 근데 처음에 입구가 어디요? 처음에 들어가려고 섰던 곳이 지난주 본문 민수기 본문에 가데스 바네아라는 곳이었어. 근데 거기에서 이들은 들어가는 걸 실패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주시겠다고 했는데 그것을 기억하지 못했어요. 믿지 못했어요. 그래서 울며 불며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면서 광야로 쫓겨났습니다. 저 지도에 보면 막 이렇게 광야에서 꼬불꼬불 이렇게 돌고 있죠. 40년 동안 훈련을 마치고 이제 준비가 되었거니 하고 두 번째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문턱이 저 세모난 표시 느보산, Mountain 느보인 것입니다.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말씀을 기록한 책이 오늘 본문 신명기, 영어로는 Deuteronomy입니다. 다시 들려주신 말씀, 가데스 바네아에서 처음 들려주신 말씀 말고 이제 두 번째 다시 기회를 얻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시 들려주는 말씀, 약속의 땅에 들어가거든 이거를 꼭 기억해.
재교육의 말씀, re-education이라는 뜻이 바로 Deuteronomy입니다. 이 재교육을 요약하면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반드시, 이건 헛말이 아니야. 기억해. 헛말이 아니야. 진짜 그렇게 될 거야. 복과 저주가 임할 거야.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면, 그래서 하나님과 잘 지내면 당연히 하나님이 뭐 해주실 겁니까? 칭찬해 주시고 떡 하나라도 더 주고 복을 주신다는 거죠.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에게 어깃장을 놓고 하나님과 잘 못 지내면 어떻게 합니까? 당연한 결과 뭡니까? 예, 이놈 저주가 임한다는 겁니다. 다른 말로 요약하면 그들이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하나님이 왕이시다. 너희는 하나님을 따라야 한다. 하나님과 잘 지내야 한다. 이 땅의 주인이시고 너희들의 주인이시다. 그것을 기억하면 축복이, 자다가도 떡을 먹는다. 축복이 임한다. 그것을 기억하지 않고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다른 말로 하면 너 스스로 왕처럼 잊고 살아가면 반드시 저주가 임한다. 그 저주의 끝판은 무엇입니까? 그 땅에서, 하나님 다스리는 땅에서 쫓겨나는 것입니다. 며칠 전 저희 아내가 저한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여보, 여보, 요새 경찰이 차에서 셀폰 보는 거 집중 단속하고 티켓 준대. 시동 켜고 있는 상태면 주차장에서도 티켓 준대. 저한테 이런 말을 하는 속마음은 무엇이었겠습니까? 이렇게 말해줬는데도 셀폰보다 경찰한테 티켓 받으면 넌 끝장이야, 이런 <laughs> 속마음이었겠죠. 그 말을 듣고 저는 그래? 응, 알았어. 저의 속마음은 무엇이었습니까? 설마 그렇게까지 하겠어? <laughs> 하고 기억하지 않는 것이죠. 근데 어느 날 전 주차장에 있었는데 조금 좀 떨어진 곳에서 가만히 잘 서 있는 차한테 경찰이 와서 잡고 티켓을 주는 것이었어요. 셀폰을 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저는 그걸 보고 아내가 한 말이 어떻게 됐을까요? 기억이 났다는 것입니다. 근데 기억이 났다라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돌아가다라는 뜻하고 똑같아요. 오늘 본문에 주제 표현이 돌아오가다인데 기억하다도 사실은 돌아가는 거예요. 어디로 돌아갈까요? 그때 그 자리, 그 시간에 아내가 나를 불러놓고 무슨 되게 중요한 말을 하면서 차 요즘에 단속 많이 한다라고 했던 그 상황으로 내가 마음이 어떻게 하는 거죠? 돌아가는 겁니다.
이스라엘에게 하신 말씀도 결국 기억하라, 기억하면 돌아간다라는 뜻입니다. 어디로 돌아가냐? 지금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저 느보산으로 나중에 돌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원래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하고 있던 사람들이 어떻게 여기 이 산에 약속의 땅 바로 문턱에 서 있단 말입니까? 그리고 저렇게 광야를 무려 40년 동안 뺑뺑뺑 떠돌아다녔던 민족이 어떻게 굶어 죽지도 않고 또 목말라 죽지도 않고 또 그 수가 줄어들지도 않고 민수기에서 카운트했을 때 수가 줄어들지 않았죠. 어떻게 약속의 땅을 정복할 만큼 큰 군대의 숫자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까? 하나님은 이집트 노예에서부터 그들을 구원하시는 은혜와 축복을 베푸셨어요. 광야 생활에서도 그들을 먹이시고 입히시고 마실 것을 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주셨어요. 그 다음에 약속의 땅도 이제 주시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더 계속 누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더 누릴 방법으로 무엇을 주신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 율법을 주신 것입니다. 율법의 목적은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의 은혜, 축복을 더 많이 누리기 위한 하나님의 기회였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기억해라, 돌아가라 라는 것은 느보산에서 주신 은혜로만 돌아가라는 것이 아닙니다. 거기까지 이르는 광야에서 주신 은혜도 기억하고 돌이켜봐라. 분명 그것뿐만 아니라 어디까지 돌아가야 돼요? 이 모든 것의 시작, 이집트 땅, 애굽 땅에서 어린 양의 피로 너희를 탈출시킨 그 은혜도 기억해라. 그때 거기로 돌아가라. 근데 사실 이 모든 은혜가 가장 처음 시작된 곳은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우리 스크린에 보면 출애굽기 2장 24절 말씀을 함께 읽어봐요. 이스라엘 백성이 여전히 400년 동안 노예 생활을 하며 신음하고 있었던 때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이들을 구출하셔야겠다라고 은혜를 베풀기 시작한 그 시작이 무엇이었는지를 이 본문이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출애굽기 2장 24절 말씀 영어로도 시작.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셨다. 돌아가셨다. 어디로 돌아가셨다는 말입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셨던 그때 과거의 그 장소, 그 상황으로 하나님의 마음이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고 그 민족에게 약속의 땅을 주어서 제사장이 되면 그 민족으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들이 나에게 돌아와 다 복을 받게 하겠다라는 그 약속을 주셨던 그 상황으로 과거로 돌아가셨고, 그것을 기억하셨기 때문에 현재에 고통받고 있는 아브라함의 자손들을 구출해야겠다. 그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야겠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기 시작하셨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3절에도 보면 하나님이 기억하실 거다라고 약속을 하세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실 것이다. 그 언젠가 미래에도 너희를 기억하실 것이다. 너희가 잘못하고 저주를 받아 다른 민족한테 또 쫓겨날지라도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약속하신 그때로 기억하실 것이다. 그때로 돌아가실 것이다. 그래서 너를 긍휼히 여겨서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실 거다. 은혜를 베풀기 시작할 거다. 4절, 하늘 끝 어디에 있더라도 반드시 찾아가 데려오실 것이다. 5절, 조상들에게 약속한 땅으로 데려오실 것이다. 새로운 출애굽을 나는 계속 계속 그 은혜를 베푸실 것이다. 이 모든 은혜의 시작은 어디라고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주셨던, 약속하셨던 그때로 돌아가시는 그 기억이 이 모든 은혜의 시작이 된다. 메마르지 않는 은혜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계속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이 떠날 것이기 때문에 다시는 떠나지 않도록 마침내 더 큰 은혜를 주시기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데요. 바로 6절입니다. 6절 다 함께 읽어보실까요? Verse 6, let us read all together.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하나님께서 친히 이스라엘의 마음에 할례를 행하신다. 지금까지 이스라엘은 누구입니까? 아브라함 때부터 이삭, 야곱을 통해 몸의 할례를 베푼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됐어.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몸이 아니라 친히 마음의 할례를 행해 주시겠다. 자, 광야에서든 또 지금 본문에서 경고하듯 이스라엘의 역사에서든 이스라엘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오늘 본문에 따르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한다. 하나님이 왕이신 것을 기억하지 못한다. 왜 우리도 그러잖아요. 아, 왜 이렇게 기억이 안 나지? 그거 있잖아, 그거. 우리가 자꾸 그때 그 장면으로 어떻게 돌아가려고 하는데, 그려보려고 하는데 무슨 그림에 뭔가가 돌아가는 길을 막고 있어서 더 돌아가지 못하고 자꾸 뱅뱅 돌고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우리 치매 증세로 기억이 안 나는 분들이 그런 표현을 쓰신다고 해요. 머릿속이 뿌연히 안개가 낀 것 같다. 그때 그 장면, 그 사람 얼굴, 그 사람 이름으로 내가 돌아가려고 하는데 어떤 거죠? 안개가 껴서 돌아가는 길이 도무지 보이지 않아 갈 수가 없으니까 그냥 헤매고 있는 거라는 겁니다. 할례라는 건 뭡니까? 영어로 circumcision입니다. 동그랗게, circum, 동그랗게, cision, 오려내는 겁니다. 굳은 살, 불필요하게 두터운 살을 동그랗게 완전히 도려내는 의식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의 할례라는 거는 마음에 껴있는 굳은 살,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하나님의 은혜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 길을 막고 있는 딱딱한 방해물을 제거해서 하나님을 기억하게 돕겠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했어, 내가 주인이야, 이 땅 내가 차지했지, 이 축복 내가 이루고 있지. 혹은 나보다 못한 사람이 더 하나님의 축복을 많이 받는 걸 봤을 때 하나님 불공평하시네. 나는 이렇게 노력했는데 왜 노력하지도 않고 율법도 지키지 않는 저 사람한테 왜 저렇게 은혜를 베푸는 거지? 마치 하나님을 은혜와 자비가 없는 그냥 철두철미하게 차갑게 계산하는 그런 재판관으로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런데 할례는 보통 누가 누구한테 행합니까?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에게, 아들 이삭이 아들 야곱에게, 아버지가 아들에게 행하는 것이 할례입니다. 그런데 지금 6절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마음의 할례를 해주시겠다. 너희 마음에 나를 기억하는데 방해가 되는 그 죄악성, 너의 교만, 이거를 내가 도려내 주겠다. 다른 말로 하면 왕이신 하나님께서 그들의 무엇이 되어 주시겠다라는 뜻이기도 합니까? 아버지가 되어 주시겠다. 잘하면 축복하고 잘못하면 징계하는 것은 재판관이에요. 그런데 잘못한 자녀를 징계에서만 그치지 않고 그 굳어서 딱딱하고 반항하는 마음을 풀어주시는 분, 더 큰 용서, 더 큰 은혜로 품어주시는 분, 그래서 더 큰 자녀, 상속자로 성장하게까지 도와주시는 분은 누굽니까? 그것은 오직 아버지입니다. 제가 그림 한 편을 준비했는데요. 아마 17세기 네덜란드의 화가, 17세기인지 18세기인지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이름은 기억합니다. 렘브란트, Dutch painter, the master of light and darkness. 저 장면은 집을 떠났다 돌아온 아들, 우리 누가복음에 집에 돌아온 탕자의 그 비유를 그림으로 그린 거예요. 집을 떠났다 돌아온 아들과 그 아들을 안아주며 맞아주는 아버지의 모습입니다. 근데 아버지의 손을 한번 주목해 보세요. 오른손을 먼저 주목해 보세요. 보통 오른손은 권위, 정의 이런 걸 상징합니다. 공의, righteousness. 그리고 왼손은 긍휼, 사랑, 은혜 이런 거를 상징합니다. 자, 왼손과 오른손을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어떤 차이가 있나요? 어떤 손이 더 큰가요? 왼손이, 렘브란트는 용서를 상징하는 자비, 긍휼, 사랑 이런 어머니 같은 속성을 상징하는 오른손을 훨씬 두껍고 크게 그려놨고, 정의, 공의 이런 걸 상징하는 오른손을 더 작게 그려놨습니다.
아들의 얼굴도 오른쪽 품에 더 안겨 있나요? 아니면 왼쪽 품을 향해 안겨 있나요? 왼쪽 품을 향해 안겨 있죠. 6절, 하나님께서 마음의 할례를 베푸신다. 왕이신 하나님이 저 그림 속 아버지처럼 되시기로 마음 먹으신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야 저 그림 속 아들처럼 8절 말씀처럼 우리가 그때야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고 저 아들처럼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고 8절 말씀, 하나님 말씀을 주의 깊게 들을 수 있고 모든 명령을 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해서 모든 명령을 행하면 누가 좋습니까? 복과 저주를 약속하셨는데 그렇게 행하면 더 큰 복을 주시겠다. 그 복이 누구한테 갑니까? 그 아들에게, 자녀에게 가는 거죠. 그럼 더 큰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것만이 유일하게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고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할 수 있는 유일한 비결, 그것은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어 주시는 것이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조차 하나님을 감히 아버지라 부르지 못했습니다. 창세기를 읽어보세요. 다 전능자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특히 자기 아들에게 간증할 때 내 젊은 날 전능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하고 위에 계신 전능자 하나님이라고 표현합니다. 근데 성경에서 처음으로 하나님더러 감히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이 나타났고 그 이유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습니다. 감히 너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냐. 그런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6절 말씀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시려는 하나님의 뜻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어 주셨어요. 십자가 죽음으로 우리 마음에 굳은 살에 할례를 베푸셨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걸림돌을 제거해 주셨으며 비로소 하나님을 아버지로 인정하고 아버지로 기억하며 어려운 일 있을 때나 기쁜 일이나 아버지하고 돌아가는 그 기억을 우리에게 회복해 주셨습니다. 저희 첫째 아이가 4살, 5살쯤 한번 얘기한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죽을 뻔했어요.
교회에서 놀다가 이렇게 칸막이로 세워놓은 그 움직이는 가벽이 있었어요. 나무로 만들고 밑에 이제 바퀴를 달아놓은 가벽. 그래서 이제 움직이면서 공간을 바꾸는 칸막이 벽이 있었는데 아이들이 막 반대편에서 막 부딪히고 놀다가 이게 넘어가면서 그 반대편에서 놀고 있던 저희 첫째 아이를 덮쳤습니다. 근데 그걸 본 사람들이 아무 말을 못했어요. 왜냐하면 큰일이 일어났다는 거를 직감했기 때문에 도리어 아이고 어째 뭐 이런 말조차 꺼낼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제가 달려가가지고 칸막이를 딱 들었는데 그 밑에 받침과 그 벽 사이에 요 포켓 공간이 이렇게 되면서 그 작은 아이가 요 포켓에 완전히 웅크리고 있어서 살았습니다. 그랬던 제 첫째 아이가 자라면서 이렇게 저하고 부딪힐 때가 있죠. 그럴 때 저는 기억합니다. 그때 그 넘어진 칸막이 벽, 그 작은 포켓 공간에 웅크리고 살아있던 그 아이의 모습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살아줘서 고맙다. 하나님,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기억으로 돌아갈 때 그 첫째 아이를 내가 다시 품고 다시 사랑할 수 있는 힘이 그 기억에서부터 샘솟는 것이에요. 여러분도 다 그런 기억들이 자녀들하고 다 하나하나 있죠. 하나님께서 마음으로 기억하실 곳, 돌아가실 곳, 다시 시작하실 곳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돌아가실 확실한 곳이 있고 거기서부터 우리를 다시 용서하시며 우리를 저 그림의 자녀처럼 큰 왼손으로 품으실 그 확실한 기억이 있다. 이것은 우리에게 기쁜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도 반드시 기억하고 돌아갈 곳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오직 거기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 대한 기억이 우리보다 더 많으세요. 똑같은 상황에도 부모와 자식이 있으면 그 순간을 누가 더 많이 기억할까요?
더 자식을 위해 수고를 많이, 더 많이 사랑한 사람이 기억할 것도 더 많아요. 기억할 것이 더 많기 때문에 더 사랑할 수밖에 없고 더 많이 인내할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기억할 것이 많은 사람이 복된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보다 기억할 것이 더 많으신 분이기에 언제나 더 큰 사랑, 더 큰 축복, 더 큰 은혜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줄 확신합니다. 아멘. 우리 그런 아버지를 사랑합니다 고백합시다. 우리를 그 기억, 하나님과 아버지와 저희가 만나는 기억이 되시는 예수님 사랑합니다. 우리로 기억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며 하나님 말씀대로 행할 능력 주시는 성령님 사랑합니다. 우리 이 시간 고백합시다.